아이고, 요새 글을 많이 쓰셔? 아이고, 아 이게 뭐요? 갈수록 덜
사회를 맡은 이정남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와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부터 먼저 드리고요. 쓰고 있는 저는 홍인숙입니다.
22년 2월 14일 날 저희들이 처음 6명이 만나서 우리도 뭔가 좀 해보자. 이렇게 지금 현재 16명이 작년에는 12명이 창간호를 냈고 그 창간호를 내기까지 우리 회장님이 노력을 많이 해주셨어요. 10월 17일 날, 22년 10월 17일 날 대전 세무서의 고유번호 등록에 여러 회원들께 부단한 노력을 모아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서로 축하할 일에 여러분들이 같이 자리를 빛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이음문학 이후를 자축하는 자리를 이렇게 마련했으니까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경과보고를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식으로 인사하라고 그러니까. <laughs> 네. 이음이라고 하는 제호를 만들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가고 오래오래 이어가고, 네, 서로가 저희는 방송통신대 국어국문학과를 졸업한 동문으로 이루어진 동아리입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은 아무리 들어오고 싶어도 들어올 수 없는, 네, 넘사벽입니다. <laughs> 그리고 선후배로 모여있기 때문에 서로가 어떻게 학창시절을 보냈는지 같이 밥 먹고 같이 술 한잔하고 찢고 볶고 오해했다가 풀어졌다가 이러면서 보낸 세월이 있기 때문에 누구도 세월의 역사를 이길 수는 없거든요. 그 추억과 그 모든 시간들. 그래서 오랫동안 사실은 기획을 했었어요. 이걸 만들기 위해서 우리 저기 계신 선배님하고 오랜 시간 동안 논의를 했는데 쉽게 만듭시다 해갖고 시작을 한 동안 함께 하면서 우리가 그를 통해서 자아의 실현도 하고 높이를 하기 위해서 또 열심히 또 갈고 닦을 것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시고 좋은 작품으로, 작가는 작품으로 말하는 거기 때문에 좋은 작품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혹시라도 좀 부족한 점이 있거나 실수하는 점이 있으시면은 살짝살짝 꼬집어서 알려주시면 바로 수정합니다. 만들어지고 오랫동안 가는데 도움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따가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연말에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또 다른 자리에서 기쁘게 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감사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대전 예총회장 성낙원입니다. 그동안 감사드릴 기회가 없었는데 우리 최중호 부회장님, 이돈주 회장님, 또 여러 회원님들께 감사드리고요. 예, 회원님들께도 축하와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또 우리 이음문학을 이끌어 주시는 회원님들의 삶과도 제목이 나이에 대해 다섯 번째 파도입니다. 종단하는 이제 그런 사전옥입니다. 매번 실패를 하죠. 해파리에 또 상어에 많은 그런 벽에 부딪혀서 실패를 하고, 아까 우리 홍인숙 회장님 팀에 대한 중요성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팀이 또 해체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우여곡절 속에 다시 모여서 5번 만에 종단을 성공을 합니다. 외친 세 마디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절대 포기하지 마라입니다. 네. 분들 같아요. 네. 이에는 늦은 나이는 없다. 60세에 도전을 해서 64세에 성공을 했습니다. 종단 완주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수영 실력이 좋아도 선장이 그 날씨 어떤 그런 부분들, 해류 이런 것들을 계산해 주지 않았다면은 아마 끝까지 갈 수가 없겠죠. 또 코치가 어떤 조력을 해가면서 또 그 나머지 스태프들이 함께 이렇게 해서 완주를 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laughs> 살아왔던 어떤 그런 과정, 저도 중간중간에 사실은 상당히 큰 우여곡절 많았었는데 그런 부분들, 또 오늘 와서 이렇게 보니 또 좋은 영화가 탄생이 되는 어떤 그런 부분까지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음문학 2호 출판 기념회를 축하드리고 여러분들 참석해 주신 모든 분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요? 마이크 잡으면 한 번 잡으면 안 논다고요? 어떻게 소문이 그렇게 났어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우리 김태열 이사님이나 최중호 수석부회장님이나 이돈수 선생님이나 도한숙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다 나는 그 단어가 굉장히 앞으로도 계속 이어져 갈 것 같고요. 첫 번째 출판 기념회 때 사실은 제가 초청을 받고도 못 갔어요. 두 번째 와서 보니까 너무 오붓하고 그것을 잘 이어가는 이음 문화를 우리 지금 그것을 갈망하고 있는 사람, 이게 모임이라는 게 3년 이상을 차려놓은 음식 맛있게 드시고요. 집에 가셔서 책 열심히 읽어보시고 나중에 독후감 써서 회장님이나 친지들한테 이렇게 한마디 해주면 더 큰 축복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나눔복지재단의 대표이사님이신 김지신 국장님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아유 챙겨서 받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지막 하셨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도한석 편집 예술.
이음이라는 말이 참 이렇게 아름다운 단어인지를 몰랐습니다. 꼭 좀 어느 글에서든지 한번 활용을 해봤으면 하는 정말로 아름다운 시어네요. 그런 시어를 가진 이 모임에 먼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이렇게 이 아름다운 시어 속에 이렇게 귀한 모임들을 가지셔서 좋은 시간을 나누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계속해서 천년만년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축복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가죽이라는 시를 읽어보겠습니다. 가죽. 긴 터널을 지나 지우고 싶은 시간 뒤에 초롱한 눈망울 사라졌다. 너의 채취 손끝 감촉으로 느낄 수밖에 없는 애잔함. 다른 모습으로 찾아온 너를 안아준다. 멋으로 당당하고 화려해졌다. 따뜻한 체온에 유착되어 응어리진 마음 추스린다. 머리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고 브랜드를 자랑하며 염료된 장신구는 잘 정돈된 장식장 위에 앉아 갈망하는 사람들의 시선을 모은다. 옹호하는 자와 비판하는 자의 공존 속에 보호와 사육받지 못한 짧은 생 동안 너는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감사합니다.
축제. 까만 하늘에 휘영청 달이 오른다. 5,000년 유장한 강물 위에 환하게 빛나는 얼굴. 출렁이는 물결 따라 복주머니 벙실 터지는 공중. 꽃잎처럼 벌어지는 입가에 우우우 윷가락 오른다. 오색 불빛 한마당, 내달리는 흰 토끼, 달빛 가득 뽀얗게 두웅실, 함초롬 큰절 울리는 색동저고리. 강물 위에 별빛 쏟아진다. 한아름 받아먹으며 황금빛 밤길 수놓는 사람들, 오늘만 같기를 가슴 복판 짚이며 소복소복 동화 같은 행렬들.
문인에 걸맞는 노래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정호승 작가가 쓴 인생은 나에게 술 한 잔 사주지 않았다. 좀만 좀만. 인생은 나에게 술 한 잔 사주지 않았다. 창에서 빈 호주머니를 털털 털어 술을 사주어 그없이 비었다 지는 나에게 술 한잔 사주지 않은 털털 털 하여 단 한 번도 술 한잔 사주지 않았다. 도련도 인생은 나에겐 사주지 않았다.